뭐 끝장전으로 하든 이렇게 해서 좀 더 추가해서 그렇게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1시간 좀 일찍 해가지고 김레인 씨 vs 박비비 이렇게까지 하면은 6경기인데.
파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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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하게 해, 편하게.
화이팅!
아.
이제 158이야. 언제가?
가지! 그렇지, 가자! 가잖아.
근데 다 보여주면서
본진으로. 본진으로 아니, 얼리기 말고.
얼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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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린다. 아, 근데.
아니.
아!
나이스!
너무 좋았다.
진짜 미쳤다.
잘한다, 역시.
또 올렸네, 또 올렸어.
김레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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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레인.
김레인, 나이스. 아니, 너무 잘하는데?
감사합니다. 큰일 났다.
아니 졌다.
심장이 너무 아파.
아, 배고파.
선생님 치킨 기프티콘 보내드릴까요?
아니야, 나 집에 고기 사놨어.
아, 네.
일라마 어떻게 된 거야?
터렛 찍는 거 까먹었어요. 으아, 스트레스.
그래도 생각보다 막 엄청 막 전날이 많지 않아요?
빵! 그렇지. 아비터 또 터렛에 잡혔어.
아비터 잡혔고.
그렇지, 터렛.
칼드라 사질.
이건 밀면 되거든, 영러시로. 좀 불리하게, 아직도 많이 불리하긴 한데 골리앗 찍을 돈은 될 것 같아.
후알지 돌아가면
잠깐만, 근데 이거 armory 깨지면 골리앗 안 찍히는데?
빨리 도망가라고 말했네.
자, 오늘의 꿈. <laughs> 터렛 또 지었어. 예, 내가 사실은 두 번째 날에 런각을 봤어, 테란에.
자, 이건 이겼으니까 이제 나오면 됩니다.
그 상수님한테 카톡을 보내놨었어요. 아, 좀 아쉬워하지 말라고, 제가 오늘 토스를 해볼 건데 아쉬워하지 말아라고 이런 식으로 약간 던져놨어. 그랬더니 뭐 이것저것 해보는 거 좋대. 근데 선생님이 또 온 거야. 그 둘째 날에. 난 또 올 줄 몰랐거든. 황쌤! 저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저 되게 진지해요. 선생님, 저 파비 보고 뽑았나요?
아니, 너라서 뽑았지.
<laughs> 너는 팝이라고? 잠깐만 와보세요.
넌 재능충이니까.
잠깐만 와보세요. 저 일본 방에 자리 잡아놨거든요. 빨리 와보세요. 저 진지해요.
진지하게.
진지하게. 너라는 뜻은 팝입니까?
난 너가 팝인 줄도 몰랐다.
아, 애들이 이간질하더라고요. 아니 진짜. 나 팝이 때문에 그렇게 막 선생님이 나한테 집착한 거고, 원래 선생님이 되게 까다로워가지고 막 제자 잘 안 받는다고 막.
아니, 들어와 보니까.
그럼 이유가 뭐였어요? 뽑기 전에도 이제 약간 미다스에 왔으면 좋겠다라는 식으로 계속 얘기를 하셨잖아요.
게임 잘하니까.
아니, 애들이 자꾸 이간질하는 거야, 선생님. 아니 진짜 나도 그런 줄 알았거든요. 쌤이 나를 너무, 쌤 이쁜 여자는 테란이랑 안 어울린다고 컷 많이 하셨어요 혹시?
이쁜 여자는 토스해야 돼.
그 말은 즉슨
테란은 이쁘고 매력까지 있어야 할 수 있어.
꿀꿀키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레인 베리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그거 맞죠, 선생님? 쌤 근데 왜 저 토스 김레인은 토스가 맞다라고 했어요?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쌤 눈동자
토스 해도 잘할 재능이긴 해. 그냥 재능 있으면은 아무거나 해도 되니까.
별표님 별풍선
솔직히.
쌤!
5개 감사합니다.
열심히 할게요.
그래서 다음 달은
그래.
한판 펑고로 손 풀고 좀 스폰빵 좀 알아보겠습니다.
오케이.
아, 이거 먹으면 안 돼.
닮아가라. 피타 5 밑줄 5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지금
상욱 형님 좋았습니다. 멘트질입니다.
핸드폰으로 듣고 있을 수도 있다.
만숙이 누나한테 야식 추천이나 받자고? 아니 무슨 야식 추천을 받아. 어 뭐야? 야 너무 무섭잖아. 아니 야, 너무 무섭잖아. 부담스러운데요. <laughs> 야 이거 본진에 끌려온 것 같아. 적 본진이잖아. 여기 리콜 당했는데. 아, 왜 이렇게 무섭지? 아니 관전자가 너무 많았어. 아니 쌤이 없으니까 무섭다고. 어 이긴 거야? 아 이겼다!
아니 언니 잘하네.
진짜 잘한다 근데.
다행이다. 뭐야 햇살이야?
아니 진짜 잘한다 언니.
빨리 배금 들어.
다행이다.
친선전이지만 한번 진짜 선의의 경쟁 피 터지게 싸웠으면 좋겠습니다.
아,
10시라서 7판 4선승제로 하는데 7판 4선승제 이긴 팀이 상금은 가져가고 7경기는 경기를 다 합니다. 지든 이기든 뭐 6대 0이 되든 7대 0이 되든 끝장전 다 하니까.
네.
감송아 이거 대참사나도 되지? 7대빵.
그쵸?
그거는 그거대로 웃기지 않을까?
아 오케이.
약간 헛소리를 하네.
뭐야?
야, 감스니 채팅창 너무 무서워.
아 근데 스트 APM은 빠르네 좀.
정신아래.
250이 나오네.
레인 언니 방금 봤지? 봐봐 토스들은 자기가
네, 시스템이 나쁘잖아요.
네, 이제 남은 사나 화이팅 하시고요.
편하게 하세요. 편하게.
네.
아, 나 너무 불안해.
아니 너 하던 대로만 하면 이겨. 무조건.
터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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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녀오겠습니다. 화이팅! 나 진짜 진짜 연습 많이 했다.
아, 어떡해. 뭐야?
뭐야, 왜 그래?
나온다.
뭐야 이거?
저 관전으로 온 거예요.
아, 프로토스를 골랐네.
뭐야?
긴장했어, 긴장했어. 야, 긴장했어, 긴장했어.
상대 존나 긴장했어.
야, 긴장했어. 프로토스를 골라버렸어.
제가 동족을 안 골랐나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동족을 안 골랐나봐요. 어! 됐다. 이거 뭐야? 이게 뭐야? 아니 이게 뭐야?
그러니까 이게 미다스는 이게 마린도 안 찍고 팩을 지어가지고 초반에 당할 일이 없어. 나 진짜 레인 누나 거 최근 일주일 거 다 보고 왔어요 진짜.
와, 열정 뭐야.
그렇지.
와, 벙커까지 미쳤다.
봐봐, 내가 완전 똑같이 갈아 넣었다니까 진짜로.
와, 이거 너무 유리하게 시작하는데?
아, 또 땡내기야 이게.
아니 괜찮아 이거. 차라리 그냥 자기가 할 거 천천히 서치하면서 할 거 하는 게 더 좋아. 이길 수 있어. 원래 저 티어는 달라.
괜찮아. 일꾼 빨리 잘 붙이면은 손해 없더라고. 서플 서플.
아니 레인 누나가 맨날 저기 벌써 세 마리 올리더라고. 아니 이거 딱 봐봐 드래곤. 아니 이거 잘한다니까. 내가 잘 가르친 거 느끼자. 삐삐가 잘해요.
진짜로 잘한다.
진짜 동선 깔끔하다.
아, 이거 하고 이거 밀어내고 3팩 아니니까 3넥서스 먹고.
야, 맞네. 진짜 바로 먹는다. 바로.
팩 맞잖아.
아니 그냥 훨씬 잘하는데 지금까지 그냥.
와, 진짜 잘하신다.
여기가 좀 잘 째서 그래.
토스가 있다고? 빼빼로인데?
빡세긴 하다. 졸라 잘 째긴 했다 토스가.
거의 5만 명이 보는데 범인 되면 진짜 무슨 기분일까?
근데 지금 놀랍게도 인구수가 안 밀리긴 한다.
두 마리가
일꾼도 나쁘지 않게 가득 붙었거든.
네, 일꾼을 쉬고 있네 넥서스가 이거.
그러니까 자기 할 것만 잘하면 이길 수 있어. 삼룡이를 평소보다 빨리 먹었기 때문에 헷갈린 거야. 까먹은 거야. 토스도 빌드 바꾼 지 오래돼서.
공일업 타이밍 나오겠는데요 이거? 김레인 챌린지?
나와.
지금.
아,
괜찮아. 아니
귀여워.
제발. 아, 씨발, 제발.
아, 시즈
안돼 이거. 아씨. 시즈 왜 풀어? 아!
나이스.
이겼다 이겼어.
이거 이겼다.
잠깐만. 아니 잠깐만. zealot이
다 쳐맞아. zealot 다 쳐맞아.
Zealot Nice.
방역으로 다 쳐맞아. 이겼다.
아니 근데 레인님 왜 이렇게 잘하냐?
왜 이렇게 잘하냐?
아, 빼면 안 되는데?
존나 많이 오네 와.
그러니까 생각 그만해 일단. 와, 아, 이거 멋있게 내려가네. 잘한다.
9시도 깨진다.
이겼다!
아.
모르지 않을까?
실력이 는다.
아, 일람이 잘해. 솔직히. GG! 와!
GG 타이밍 너무 좋은데?
GG 타이밍 뭐야?
아니야, 되게 담담한 척하라 그랬는데. 아, 내 손이 너무 떨리는데. 다녀왔습니다! 다녀왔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디테일하게.
아, 나이스!
아, 나이스.
너무 잘한다, 너무 잘해.
잘하네.
와, 근데 진짜 잘해.
나이스. 덕분님
덕배씨 오셨으니까 킹덕배
S님 별풍선 5개
일람이 잘하네.
이게 빼빼로 티어의 경기력 뭔가?
잘하네. 그러니까 진짜 탄탄하게 자기 할 거 잘했다.
재능이 있네.
우와, 진짜
재능이 있어.
그래서 5대2로 끝났네.
혜사 언니가 바스포드 살려줬네.
왜 이래?
일람이 너 치곤 잘했어.
살려주고 싶진 않았는데.
박삐삐님이랑 3- 스폰 가능하세요?
잠시만요. 프로토스를 지금 처음 배워가지고 팩토리 지어요?
처음부터 다시 해. 그냥 처음부터 다시 해. 이거 다시 해. 아, 24시간을 했다고 오늘 방송.
고맙습니다. 아, 이렇게 될 것 같긴 해.
이건 안 되겠다. 죽이세요. 그냥 이렇게 하면.
진짜로 나 진짜 이기고 싶거든. 그러니까 적어도 진짜 허무하게 지고 싶진 않아.
아니 덕배님은 테란 고른 거 후회 안 해요?
후회해요.
아, 절대 안 하지.
후회한다고?
안 하죠.
제자가 말이 달라.
안 하죠. 아, 왜냐면 다른 종족에는 상욱쌤이 없잖아요.
와.
뭐야?
제 체력을 따라올 수 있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야, 박 땄어.